요놈 얘기를 좀 해요. 요놈 얘기를 합시다. 아, 진짜, 씨. 얘 얘기를 하자면은, 아, 얘기 막, 빨리, 빠르게, 빠르게 진행해 봅시다. 그, 청일전쟁 이후로 이제 일본이 다 먹으려고 하는 거죠. 다 먹으려고. 조선을 다 먹으려고 하는데, 걸림돌이 있는 거야. 청나라는 물려갔는데, 청나라가 물려가니까, 청나라에 대신할 또 외부 세력을 끌어들이는 거야. 누가? 고종이, 응? 어, 명성황후 민비, 민비하고 둘이서 같이 해가지고, 어? 아, 진짜 고종 빙신, 아유. 어쨌든, 와이프 얘기 듣고, 어, 저기를 데리고 와. 러시아하고 친해지고, 러시아가 더 잘해서, 어, 이제 그, 우리 그 조선을 좀 지켜줄 거. 청나라는 이제 뭐 개뿔도 아니니까, 이제, 어, 지켜줄 거라고. 그럼 어떡해. 놔둘 수가 없지. 그러니까, 낭인들을 보내가지고, 칼잡이들, 응? 사무라이, 칼잡이를 보내가지고, 명성황후를 죽여버린다니까? 어, 이게 말이 돼요? <laughs> 지금 뭐 지금 쉬운 표현으로 대통령 영부인을 청와대에 와서 죽인 거야. 어? 영부인이 뭐 말한다고 영부인을 데려다가 죽여버리고 태워버려. 와, 그런 잔혹한 짓을 하는데도 조선 정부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병신, 아유, 이씨, 또라이 새끼다. 하여튼. 그러니까 그 고종이라는 놈이 하는 게 뭐예요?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간다니까요? 도망가! 러시아 공사관으로! <laughs> 아, 진짜. 왕이란 놈이 도망쳐. 왕이란 놈이 도망쳐. 이씨. 도망치는 거는 뭐 매번 도망치니까. 뭐 인조도 뭐 도망치고 선조도 도망치고 다 도망치니까 왕은 도망치는 거 원래. 이 년 동안 있어요. 이 년. 거의 이 년, 이 년, 이 년, 일 년. 거의 할수록 이 년. 이 년, 거의 일 년 풀로. 병신. 아유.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 어때? 아, 이거 안 되겠네. 이 청나라 물려가니까 이거 저 명, 저 러, 러시아가 와가지고 이거까지 조선을 나눠 먹으려고 그래? 이 웃기네 이거. 안 되겠는데? 그러니까 일본 애들은 뭐 러시아한테, 야 그러면은 니네가 이미 만주 지역은 거의 다 니네가 먹었잖아. 너네 먹은 걸로 놔두고, 어? 우리 조선은 내가 먹을게 라고 러시아하고 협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러시아가 러시아가 잘해줄 것 같아, 안 해줄 것 같아? 잘해줄 리가 없지. 예, 잘해줘. 그러니까 알았어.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러시아가 우리가 삼십팔 도 이 부근 우리가 먹을게. <laughs> 그건 나중에 삼팔선 그어지는 건 똑같은 얘기예요. 삼십팔 도 이 부근 내가 먹고 나머지는 조선, 조선 일본이 먹어 라고 얘기한 거야. 그럼 그때 알았어 그랬으면 그때 분단했어. 그때 이미 분단된 거야. 어? 근데 <laughs> 일본이 아니야, 우리가 다 먹을게. 어떻게 전쟁하는 거야. 한번 더 붙어. 어, 일본하고 러시아하고 직접 붙는 거야.
러시아에는 발틱 함대라고 흑해 함대, 어마어마한 함대가 있었어요. 흑해가 어디야, 흑해. 지중해 위쪽으로 해서 흑해 있잖아, 거기. 응? 거기서 어, 전쟁하려면 어디까지, 거문도 이런 데까지 와야 될 거 아니야. 조선 땅까지 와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와야 <laughs> 쭉 지중해로 빠져가지고 아프리카 남단 희망봉을 거쳐서 이렇게, 이렇게 와야 돼. 그렇게 와서 전쟁을 딱 해. 돼, 안 돼? 안 되지. 한 방, 한 방이야.
저기 보이는 저 섬이 취도라는 섬인데, 보시면은 저게 섬이 크기가 섬 저 위에 살짝 그 빼쪽하게 뭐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혹시? 그게 뭐냐면은 고도 헤이아지로 기념탑이에요. 그 누구냐면은 이게 러일전쟁 때 일본 함대의 제독이었어. 제독. 러일전쟁 때 발틱 함대가 러, 저 희망봉, <laughs> 아프리카 희망봉 돌아가지고 여기까지 오잖아요. 일본하고 한판 붙으려고 와가지고 취향 어디 쉬지도 못하고 여기까지 온 거야 그냥. 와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박살이 났어. <laughs> 아, 러일 전쟁이 여기서 끝난 거예요. 여기서. 어, 저 취도는 저 크기가 원래 두 배 정도 됐는데 지금 반절밖에 안 돼요. 왜냐면 저게 일본 놈들이 그때 그 당시가 천구백오 년이에요. 그 일본에 완전히 넘어간 상태도 아니야. 근데 우리나라 섬에다가 포탄 사격을 해가지고요, 섬이 반절로 줄어들었어. 저렇게 포탄 사격을 열심히 해가지고 발틱 함대를 박살냈다 이거지, 자기네가. 그래가지고 저기다가 그, <laughs> 그 기념탑을 시-, 세워놓은 거야. 삼십오 년도에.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아직도 그대로 있어요. 일본 놈들이 세워놓은 건데 실제 무인도고 사람들이 접근을 하지 않으니까 그냥 그대로 존재하고 있어. 러일 전쟁은 뭐 청일 전쟁으로 그 조선을 다 먹겠다 해서 청일 전쟁을 통해서 일본이 조선에서 완전히 그 위치를 잡았는데, 러시아가 또 이제 호시탐탐 노리니까 러시아랑 한번 붙어야겠다는 거지. 그래서 러시아를 박살내야겠다 선전포고하고 일 년 반 동안 전쟁을 하는 거야. 그 전쟁하면서 어마어마하게 죽어요, 얘네들 서로. 러일 전쟁으로 일본이 한 팔만 명 정도 죽어요. 팔만 명. 러시아도 보면은 사만에서 칠만 정도 죽었다고 그러는데 전체적으로 <laughs> 거의 뭐 많이 보면 한 십오만 명까지 죽은 거죠. 전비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냥, 어, 타협을 하자는 거지. 이긴 것도 아니고 진 것도 아닌 그런 전쟁이 돼.
그걸 갖다가 이거를 그 미국의 뉴햄프셔에 있는 포츠머스에서 회담을 하잖아요. 루즈벨트가 그 중재해가지고 평화상도 받아요. 노벨 평화상도. 그게 결국은 한반도가 일본에 넘어가는 결정적인 어, 상황이 되는 거죠. 러일 전쟁이 막 협상하면서 러일 전쟁 때 한반도 북위선을 삼십구 도로 그어가지고 위에는 북쪽이, 남쪽은 일본이 분할하겠다는 거지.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조선이 얼마나 멍청했으면은 그 조선 땅에서 청나라 일본 놈들, 어, 조선 땅에서 러시아 일본 놈들, 야, 그러, 그렇게 놔둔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지금도, 지금도 저기에 그, 저 무뚝 솟아 있어요. 보여요. 이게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이게 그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이게 작아서. 육안으로는 충분히 보여요. 아, 그러니까 그 당시에 발틱 함대가 여기서, 여기서 완전히 괴멸되는 그런 자리예요. 이 자리는 거제도 여기는 그 조일전쟁 때, 그러니까 임진왜란 때 일본 놈들이 어마어마하게 그 수장이 됐잖아요. 여기서. <laughs> 러시아 놈들한테 복수를 하는 거야? 왜 일본 놈들은? 러시아인들 어마어마하게 여기다 수장시킨 자리예요. 아, 지금은 아주 펜션이 들어서 있고 아주 저 카페도 들어서 있고 중간에 어마어마해 이 동네. <laughs> 거제도에서 들어오는데 꽤 걸려, 꽤 걸려. 아, 그래도 아, 한 번쯤 와볼 만한 곳이네요. 아, 취도, 취도. 어떻게 좀 정비를 하든지 뭘 해야 될 텐데.
러시아가 졌어. 이미 지는 거야. 이미 진, 졌다는 게 거의 확정적이야. 확정적이니까 가쓰라가 테프트를 만나가지고, 미국 놈이에요. 미국 놈들. 딱 만나가지고 서로 협의해요. 야, 러일전쟁에서 우리가 이긴 것 같으니까 어? 어? 미국이 좀 우리 저 조선반도에 내가 다 먹는 거 인정 좀 해줘. 미국 놈들이. 어? 그래? 그러면은 내가 필리핀 먹을 테니까 필리핀 내가 먹고 조선 네가 먹고. 지들끼리 협약을 한다니까요. 필리핀은 일본이, 미국이 먹어요. 어? 그리고 조선은 당연히 일본이 먹는 거. 이거를 이제 그 나중에 이제 포츠머스가 러일 강화조약이에요. 강화조약 사인한단 말이야. 사인해가지고 영향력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때 이제 사할린까지 먹어요, 일본이. 사할린. 나중에 뱉죠. 결국은 어 전쟁 끝나고 나서 돌려줘요. 돌려주는데 결국은 이 조약을 통해 가지고 일본이 이제 완전한 그 조선의 어 조선을 자기 수중에 넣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는 거지. 아, 이게 천구백오 년도 얘기예요. 오 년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 구독.